사랑실은 멜로디. 여기는 백사 점 구 메가헤르츠 OBN 옥천 에프엠 방송 사랑실은 멜로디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진행하는 김철입니다. 지난 한 주 따뜻하게 주무셨나요? 생활비 전략으로 건강에 적신호가 오지 않을까 걱정이 되고요. 독감 코로나 예방주사 맞으셨나요? 건강한 한 주 보내셨는 걸로 믿고 오늘도 사랑실은 멜로디 여러분 곁으로 달려갑니다. 에릭 클랩튼이 부르는 Lay Down Sally, Lay Down Sally, 에릭 클랩튼이 오프닝을 끊으셨군요. 네, 그러면 오늘 첫 번째인데요. 어, 얼마 전에 티비에서 아이돌 출신 가희 웬디가 나오더군요. 가희는 이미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엄마가 돼 있었습니다. 그들의 활동 시기가 엊그제 같은데 말입니다. 세월 앞에는 장사가 없다더니 말입니다. 십여 년의 세월이 흘러서 아이돌 때의 몸매를 유지할까 했었는데 저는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때 그 모습 그대로의 몸매, 단 얼굴은 엄마표, <laughs> 경상도 말로 쪼깨이 포티난다 정도였고 노래, 춤 끝내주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경이로움과 부단한 노력의 열정에 응원을 보내드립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았고 있던 맨발의 이사도라, 폴마리의 경음악으로 들으시겠습니다. 이사도라, 아사도라는 음, 서울 동아방송에서 밤 열 시면 시그널 뮤직으로 오프닝 곡이 나왔었죠. 나이가 드신 분들은 이 음악을 너무나 귀에 익으셨고 오늘 또한 정감이 가는 음악이라고 생각들 하실 것입니다. 그때를 생각하셔서 또 힘을 내시고 내일을 밀고 나가보시죠.
자, 이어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희와 웬디의 근황 이야기를 한 것은 사람은 언제나 어디서나 자신이 추구하는 것을 사정에 의해서 놓는다더라도 항상 꾸준히 준비하고 노력하면서 살아나가자는 것입니다. 귀중한 것은 버리면 안 됩니다. 개인과 국가적 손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고 보니 저 <laughs> 김철 나이 일흔에 오비엔 옥천 에프엠 방송 음악 프로 디제이 보는 것이 황혼의 주책이 아닌가 하는 반론적 생각도 해보면서 아델의 노래 Hello 들으시겠습니다. 아델의 노래 들으셨던 Hello, 멋진 노래였었죠. 음, 결론적으로 사람은 각자마다 타고난 재주가 있습니다. 즉 주특기를 살려서 자신과 사회의 보탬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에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 시간을 짜봤습니다. 들으실 곡 짐 크로스의 Time in a Bottle, 크로스의 노래 들으셨던 Time in a Bottle. 제가 함께 시간을 보낼 사람은 바로 당신이라는 내용의 음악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번에 애청자 여러분께 미리 양해를 구하고 리딩에 들어가겠습니다. 내용 분량이 좀 있기 때문에 좀 스피드하게 좀 읽더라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김병국 씨라고요. 군서면의 분이신데 금년 나이가 칠십일시고요. 우리의 방송 옥천 에프엠 라디오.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의 방송. 네. 비록 작은 시골 방송일지라도, 네, 사실 그렇죠. 우리 옥천의 자랑스러운 방송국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개국이 일 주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예. 제 얘기는 이제 좀 빼고요. 저의 여식이 학교 졸업 후에 경찰이 됐습니다. 내가 경찰 지원을 권유했기 때문입니다. 경찰 학교 안으로 걸어가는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나는 왈칵 눈물이 쏟아지는 것을 우리 가족에게 보이지 않으려고 나 혼자 도로를 따라 무조건 걸으며 흐르는 눈물을 닦이지도 않고 마냥 걷다 보니 뒤에서 둘째 녀석도 울면서 내 뒤를 따라오는 것을 보고 둘이서 한참 울었습니다. 여기서 음악 듣고 하겠습니다. Time to say goodbye, 안드레아 보첼리와 살라 브라이트맨의 노래를 들으시겠습니다. 그 후 순경, 갈로하고 군대로 말하면 일 등병에서 현재는 장교급이 됐습니다.
여자아이라 태권도 이 단 유단자 교육도 시켰습니다. 정신교육은 어느 나라에게도 지지 말자. 오로지 승리뿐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 어느 나라에도 지지 말자고 하는 것은 지목한 나라가 있는데 딱 바다 건너라고만 얘기하고 다음 얘기는 말겠습니다. 자, 노래 들으시죠? I love to love, 토미 찰리스. 네, 들으신 곡 I love to love 무슨 뜻인지 잘 아시겠죠? <laughs> 자, 이어갑니다. 그 녀석도 이젠 학부형이 됐습니다. 어, 이제는 본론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이태원 사고로 이 사회가 경찰을 보는 시선이 너무나 따갑습니다. 무사 안일주의에 빠져있는 사람들 때문에 경찰 전체가 비난을 받고 심지어 순찰, 교통 등 현장 업무를 수행하는 경찰들은 길거리에서 특히 젊은이들이 따가운 눈총으로 쏘아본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노래 듣고 가시죠. 엘비스 프레슬리 No More. 엘비스 프레슬리와 같은 이런 유명한 사람들, 세계적인 가수가 많이 나온다면 우리도 달러가 많이 불어날 텐데 말입니다. <laughs> 비티에스가 관둔다고 그러니 공백기가 생긴다고 그러니 아, 외화 호주머니가 조금 줄어드는데요. <laughs> 네, 어릴 때, 아, 이럴 때는 제복을 벗고 싶다는 것입니다. 이해가 가네요. 꿈을 품고 경찰에 입문했으나 오늘날에 올 줄은 정말 몰랐다는 것입니다. 많은 것을 보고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래도 이태원 참사 현장에서 밀려오는 시민들을 향해서 온몸으로 막으며 안전지대로 유도하는 젊은 경찰관, 목이 터져라 외치면서 질서유지 안내 등으로 목이 쉬어가는 그 경찰관들을 티비 화면을 통해서 우리는 봤습니다. 각자 맡은 바 임무를 사력을 다해내고 있는 경찰이 있습니다. 우리가 경찰이라면 무조건 경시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요. 잘하는 사람은 상을 주고 격려하고 못한 사람은 벌을 받아야죠. 자, 여기서 음악 듣고 가죠. If you go away, Neil Diamond. 네, 호소력 짙은 닐 다이아몬드의 목소리를 들으셨던 If you go away. 당신이 만약에 가신다면. 네, 이 격랑의 시간이 흐른 후 모두가 제자리로 돌아갔을 때에는 국민들께서 다시 격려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날이 올 것입니다.
제가 경찰의 아비라서기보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 호소드립니다. 우리의 아들, 딸인 젊은 경찰관들에게 많은 지도와 교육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고인들에게는 삼가 명복을 빕니다. 유가족 여러분께서도 용서를 빕니다. 국민 여러분께 용서를 빕니다. 차세대 젊은이들도 양심 있고 미래에 대한 공무수행이 무엇인가를 이번 일로 해서 자신들이 나아갈 길을 이미 머리에 그리고 있을 것입니다. 사랑과 포용으로 키워주시기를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김철 디제이님, 내용이 길어서 죄송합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십이월 이십일일 옥천방송 개국 일 주년이네요. 미리 축하드립니다. 그까지 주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옥천방송의 건승을 빌면서 네, 듣고 가겠습니다. 사랑의 기쁨, 다모아 나나무스쿠리, 프리세 다모아 나나무스쿠리 사랑의 기쁨입니다. 사랑의 기쁨을 들으셨습니다. 음, 저는요, 이분의 내용을 읽으면서 이 나라 모든 어버이들이 자식에 대한 한결같은 마음일 것이고 바람일 것입니다. 저 또한 그렇고요. 사랑실은 멜로디 이 프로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어버이들에게 힘과 용기를 드리는 음악 프로그램입니다. 정말로 말씀을 잘해주셨습니다. 저도 생각한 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듣고 가겠습니다. 신문희의 아름다운 나라. 네, 신문희의 노래 들으셨던 아름다운 나라. 우리는 기필코 아름다운 나라가 될 것입니다. 자, 다음은요, 오늘 마지막 분인데요. 한성희 씨라고 상금로의 육십 세 금년이요. To 옥천 에프엠 김철, 말로 저도 좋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 이태원 사고 현장에서, 오늘 모두 이태원 사고 현장이네. 어느 나라인가 모르나 아마 영국으로 기억하는데요. 티비에서 어느 외국인 노부부가 국가꽃을 놓으시고 고인의 명복을 비는 장면에 너무나 미안하고 고마웠고 아름다운 모습에 감사했습니다. 노부부는 그 자리에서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듀엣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노부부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곡 Don't Cry For Me Argentina, 마돈나의 노래 들으시겠습니다. 아, 그분들의 나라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우리 국민 누구라도 그렇게 흔하고 조용하고 아름다운 화음으로 감동을 줄 수 있을 노래를 불러주는 우리 국민이 있다면은 보답이 될 텐데 말입니다. 그것도 참 좋은 연출이시네요. 마치 빚을 진 것 같아서 저도 그렇죠. 빚쟁이죠. 그런 일이 없어야겠죠. 앞으로 우리나라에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합니다. 저도 이분께 내용을 감사드립니다. Here comes the sun, the Beatles, 태양이 떠오르네. 이제 다 괜찮아. 네, 비틀스가 불러드린 음악 가운데서 Here comes the sun, 우리 현실과 같습니다. 태양이 떠오르네. 이제 다 괜찮아. 앞으로 우리나라도 좋은 일만 있기를. 음, 또한 한 시간이 다 됐네요. 오늘보다 다음 방송이 더 기대되는 사랑실은 멜로디가 아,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일러 기름값이 올라서 어, 돈 아끼시느라고 따뜻하지 못하게 주무시고 있는 것이 아닌가 걱정이 됩니다. 국민 여러분 힘내시고, 수재민 여러분 힘내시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힘냅시다. 희망찬 내일을 기약하는 방송, 여기는 옥천 에프엠 방송 사랑실은 멜로디, 기술 지원의 박진희, 진행 김철이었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River Babylon Boney M.